영자야, 영원한 자기야, 당신은 영자야. 한 번쯤은 생각했지. 왜 그렇게 사느냐고. 아, 내가 혹시나 당신께 귀찮게는 안 했는지. 힘들다면 말해줘요. 눈치 따위 보지 말고. 아, 내가 찐하게 당신께 빌 테니. 아니라고 말해도 아니라고 달래도 어쩔까 보이는데.
짜잔! 맛있는 시금치 피자가 완성됐습니다. 오늘 언니 따라서 운동하느라고 너무 힘들었죠? 땀도 많이 흘리고 기운도 없을 것 같아서 이 치즈에 칼슘이 많은 건 알잖아요.
맞아요. 네. 네.
그래서 우리 뼈 건강에 관절에 치즈가 좋은데 이 시금치에도 이 칼슘이 많아요.
어.
칼슘의 왕이에요, 시금치가.
아, 운동했더니 진짜 배고파요, 지금.
응, 그쵸.
<laughs> 맛있겠다.
맛있게 드십시오. 자.
맛있어요.
식감이 되게 신선할 것 같아요.
맞아요. 살아있어요, 식감이 아삭아삭. 아직 결혼 안 했잖아요.
네.
와.
학교도 졸업 안 해서 지금 4학년 다니고 있어요, 저.
진짜요?
지금 학기 중이에요.
그 말 나온 김에 아직 결혼 전이시라고 하셨으니까
응. 응.
네.
알콩달콩의 남자 출연자가 4명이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결혼 안 한 상태라면 어떤 스타일 좋으신지.
어떤 스타일로?
아, 근데 있어요, 저. 아, 근데 있어요, 저.
오, 있으시대요.
응.
강성진 선배님.
아, 나
네, 선배님.
또 부끄럽게. 야, 안목 있네, 저 친구.
특이한 거 좋아하네, 저분. 진짜 독특한 거 좋아하시는 분이야. 아, 보통 분이 아니에요, 저분이.
최고예요.
나는 훈이가 좋던데. 나는.
야, 최상아 씨 자주 보겠습니다.
아, 오늘 우리가 그 관절 건강을 위해서 번지 피트니스도 하고 그랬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늘 매일매일 관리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
그쵸.
그래서 우리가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 이거 하나 먹어보세요.
네. 오, 또 있어요. <laughs>
언니의 팁!
이게 뭐예요?
이게 보스웰리아.
아.
보스웰리아가 관절 건강 예방 차원에 되게 좋아요. 염증을 줄여줄 수 있고요.
오.
완화해줄 수 있고 좀 관절을 좀 튼튼하게 예방할 수 있는 거죠.
오. 그럼 지금부터 챙겨 먹어야겠네요, 이거를.
우리 짠할까?
네.
짠! <laughs>
<laughs>